자, 페이지는 152페이지입니다. 실력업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실력업입니다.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에서 실력업 부분들이거든. 제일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질문은 이제 일단 선생님 받아놨으니까 질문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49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책 없는 사람들 문제 잘 보시고요. 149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49번이거든요. 문장 한번 읽어보시고 절대값에 대한 내용의 이 그래프야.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같이 있는 현장에 있는 친구들도 어떤 거냐면 이걸 잘 풀려면 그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하나 올려놓을 건데 꼭 보셨으면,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방법 내가 보라 하지 않았나? 안 봤지? 안 올렸지? 그러면 이번 주 이제 주말 숙제가 될 거예요. 절대값 영상을 보고 그걸 조금 이렇게 적어보고 연습하는 거 꼭 봐주세요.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그리고 제목을 뭐라고 치면 되냐면 훈쌤 비법 절대값 함수 그래프, 절대값 함수에 대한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훈쌤 비법 치면 훈쌤 비법이라고 치면 돼요. 그러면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일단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요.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봐볼게요. 범위가 나와 있고 2차 함수다. 이거에 대해서 이 그래프에 대해서 최대값 최소값 구해봐라. 하지만 그래프를 우리는 그릴 수 없기 때문에 범위를 나눌 거다. 어차피 이 절대값 안이 0보다 클 수도 있고 0보다 작을 수도 있으니까 나는 두 개의 식으로 나눌 거야. 첫 번째 1번 어떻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첫 번째. 이해 가요? 두 번째는 여기는 x가 0보다 작을 때가 되겠지. 이해 가시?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이 안에 어떤 x도 0보다 클 때와 0보다 작을 때의 값들이 나올 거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y는 봐봐 친구들아. 요게 양수라고 놓고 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몇 x 4x 그대로 이렇게 나오고 맞지? 그 다음에 플러스 5라는 식이 나올 거예요. 두 번째 여기는 x가 음수라는 식이 나오면 x가 음수라면 이 절대값이 음수니까 우리는 y는 어떻게 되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절대값 푸는 거 이해 가시죠? 이 안이 음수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는 거니까 플러스 4x 플러스 5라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인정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천천히 이제 이거를 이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이 그래프를 그릴 거야. 한번 그려볼게. 그래프는 여기다 주황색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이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프 그려볼게요. 이게 이제 X축이고 이게 Y축이거든요. 그래프 그려갈 건데 여기서 이제 식을 꼭지점을 좀 바꿔주는 게 좋잖아. 꼭지점 바꿀 거야. Y는 어떻게 되냐면 Y는 x-2의 제곱하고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니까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인정? 두 번째는 자, Y는 여기가 x 더하기 2의 제곱하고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니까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두 점을 적을 건데 요 점을 적고 그릴 거야. 제가 핑크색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2,1이에요. 그래서 2,1의 점을 찍고요. 자, 절편은 5입니다. 5니까 y축을 더 그릴게요. 이렇게 그렸어요. 여기까지 인정하셨죠? 그러면 이제 핑크색으로 얘를 그릴 건데 얘가 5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구나. 여기가 5거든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인정하세요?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x가 0보다 큰 부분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지워라 라는 거야. X가 0보다 큰, 이게 x값이잖아. 이 x가 0보다 큰 부분이 여기잖아 지금. 그럼 나머지는 지우개로 지워라 이 자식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두 번째는 이게 진짜 재밌는 게요. 이 둘이 연결돼 있어요. 아, 당연하죠. 이거 5 이렇게 지나잖아요. 이것도. 그러면 마이 컴마 1이지. 친구들아, 마이 우리 회원 이해가니? 여기까지는 그리는 거 이해가지? 그러면 마이 분위기가 <laughs> 알았어, 빨리 빨리 이런 느낌에서 할게요. 마이 컴마 1이 여기까지 인정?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제 이렇게 돼요. 약간 인정하셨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핑크색으로 그려라 이 자식아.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얘를 지워라 이렇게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W자의 모양의 그래프가 좀 그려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때 이 그래프를 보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을 건데요. 최대값 어디에서 어디까지? 마사부터 4까지만 또 제한 범위를 하니까 마사 흰색으로 여기가 지금 여기가 마이였고요. 여기가 2였거든요. 마사면 여기가 마사고요. 여기가 4예요 지금. 이해가셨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마사부터 몇 가지? 4까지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 가장 마사에 좀 제가 조금 오버해서 그렸다 하면 얘가 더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5잖아요. 지금 여기는 5죠. 여기 몇이에요? 여기 5거든요. 5보다 얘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는 내가 그림을 거지같이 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를 믿지 마시고 정확하게 그린 사람들 믿어도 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5보다 얘가 큰지 작은지 좀 보셔야 됩니다. 최대가 5 아니면 얘인 거예요. 어차피 이 둘이는 같겠죠, 느낌이. 그지? 이해 가셨습니까? 그래서 그냥 뭐 마사 정도 하면 여기다가 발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마사 이 정도. 그럼 마사 집어넣으면 몇이죠? 마이에다 제곱하니까 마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4에다 더하기 1하니까 어머나 5에 똑같은 높이가 이렇게.
4요.
어차피 이게 최대값 max는요. Max는 몇이라고? 5가 되는 거고, 친구들. 여기까지 인정하셨어요? 자, 미니멈. 여기 최소. 내가 최소는 몇이에요? 최소는. 최소는 몇입니까? 최소는. 여기가 최소잖아요, 지금. 가장 낮게 있는 거는 1인 거죠. 그죠? 그래서 1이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한범위 이렇게 나눠서 그리는 건데.